주의 전에 올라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을 드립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성탄, 다시 오심을 대망하는 대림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대림절은 한마디로 기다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에서 기다림은 빼놓을 수 없는 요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을 받을 때도 기다려야 됩니다. 약속의 성취를 누릴 때에도 기다려야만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천 년에 걸쳐서 이 땅에 메시아가 오기를 기다렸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또한 예수님의 재림과 하나님 나라의 도래를 기다리면서 현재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마리아와 함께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는 또 다른 인물 한 분을 만나게 됩니다. 그는 다름 아닌 요셉이란 사람입니다. 요셉의 원래 히브리어 의미는 더함이란 의미입니다. 그는 자신의 이름에 합당하게 자신의 아내 마리아와 함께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시기 위해서 함께 조력하며 힘을 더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성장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인생은 한마디로 더함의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할 당시는 로마 제국 초대 황제였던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의 서슬퍼런 권세 앞에서 천하의 모든 사람들이 머리를 조아릴 때였습니다. 그는 당시 유대 땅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로마 황제로부터 수리아의 총독으로 임명을 받은 구레뇨가 세금 징수와 징병을 위해서 주전 사 년에 처음으로 호적 등록을 시행하게 됩니다. 이 호적 등록으로 말미암아 요셉과 마리아는 다른 사람들과 함께 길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가 떠나야 되는 그 여정길에 대한 부분을 오늘 사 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이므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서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아멘. 요셉은 유다 지파 다윗의 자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살고 있는 촌동네인 갈릴리 나사렛을 떠나서 유대 땅 베들레헴으로 올라가서 호적을 해야만 합니다. 이 베들레헴은 예수, 어, 다윗이 자랐던 동네였습니다. 어릴 때부터 자란 동네이기 때문에 다윗의 동네라 불리기도 했습니다. 이 베들레헴의 이름은 히브리어로 떡의 집이란 뜻입니다. 영적으로는 생명의 떡으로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님께서 태어나신 집이라는 상징적인 의미를 갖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요셉은 자신을 사랑하는 아내 마리아를 데리고 로마 정부의 명을 따라서 호적 등록을 위해서 길을 떠나야만 합니다. 갈릴리 나사렛에서 베들레헴까지는 약 백사십에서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 이 베들레헴은 고도가 오백 미터 정도 고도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곳으로 가기까지는 평탄한 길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올라가야만 하는 울퉁불퉁한 오르막길이었습니다. 당시에는 지금처럼 교통수단이 잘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만삭의 여인을 이끌고 그곳으로 간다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아무런 말 없이 묵묵히 그 모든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지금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고통스러운 현실을 그대로 수용하면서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셉이 이렇게 묵묵하게 행동할 수 있었던 그 원인은 무엇입니까? 성경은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의로운 사람 요셉에게 주의 사자가 현몽해서 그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이 일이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아멘. 지금 요셉이 묵묵히 자신의 아내 마리아와 함께 호적을 하기 위해서 이 험난한 길을 걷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주님의 말씀이 그에게 들려졌기 때문에, 그리고 그는 그의 주님의 말씀을 확고하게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어진 현실을 묵묵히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주어진 삶의 조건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자기가 해야 하는 일을 묵묵히 행할 수 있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현대를 살아가면서, 현실의 삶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착각의 인생을 살아갑니까? 어릴 때에 때만 쓰면 부모님은 나에게 모든 것을 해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청소년 때는 자신의 꿈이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질사라고 여기면서 삽니다. 아가씨들은 자기들은 나이를 먹어도 절대 아줌마 티가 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며 살아갑니다.
여자분들은 남자분들이 자신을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오면 와, 내가 예뻐서 나를 따라오고 있구나라고 생각합니다. 시어머님들은 자기 아들만은 결혼을 해도 며느리보다 자기를 더 먼저 챙길 것이다 라고 믿으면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은 착각입니다. 어찌 보면 세상살이가 자기의 착각 속에서 살아가는 세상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을 보세요. 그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빛으로 만나지 않았습니까? 빛에 입사해서 땅바닥에 고꾸라진 바울이 다시 일어섰지만 그는 앞을 볼 수가 없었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위풍당당하게 보모도 당당하게 다메섹 도상을 향해서 나아갔던 그가 이제 앞을 보지 못하고 일행손에 끌려서 다메섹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다메섹에서 삼 일 동안 앞을 보지 못하고 식음을 전폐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 다메섹의 아나니아로 하여금 바울을 찾아가서 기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때서야 비로소 아나니아의 눈이 떠지게 되었습니다. 그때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이 상황을 비늘 같은 것이 벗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지금 바울이 인생을 살았지만 그의 눈에 비늘이 덮여 있다라는 그 사실을 모르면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착각의 인생을 살았던 거지요. 여러분, 비늘 같은 것이 덮여있는 눈으로 무엇인가를 제대로 바라볼 수 있겠습니까? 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한 바울의 인생은 착각의 인생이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 비늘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과 바울 사이를 차단하는 죄의 비늘이었습니다. 그 죄의 비늘을 뒤집어 쓴 바울은 예수님을 제대로 볼 수 없었고 예수님을 제대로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착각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그 눈으로 바울이 한 것은 예수님을 부정하고 교회를 짓밟는 것 외에는 다른 것이 없었습니다. 현실을 바르게 깨닫지 못하고 착각 속에 살아가는 인생은 다른 사람의 마음을 멍들게 합니다. 현실을 바르게 직시하지 못하고 비늘 같은 것이 덮여있는 인생은 예수님을 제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 착각 속에서 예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도 그에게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 예수님께서 내 대신 왜 십자가에 못 박혔는지 도통 알 수가 없습니다. 진리가 자신 앞에 놓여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늘이 덮인 눈으로는 그 진리를 도저히 깨달아 알지 못합니다. 생명이 비친다 한들 희뿌연, 희뿌연 미세먼지에 불과한 그의 모습입니다. 이런 그가 어찌 은혜의 삶을 살 수 있고 무슨 성탄의 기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요셉은 현실을 바르게 직시하는 눈을 소유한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 결코 환경에 구애받지 아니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그의 길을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의로운 자로 자신에게 주어진 환경을 받아들이면서 예수님의 탄생을 위해 조용히 주어진 환경 속에서 마리아의 조력자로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늘의 지혜요 하늘의 용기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과연 어떠하십니까? 주어진 자신의 현실 앞에서 부정하고 불평하고 원망한다면 우리는 한없이 불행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행여 지금 주어진 환경 속에서 여러분의 마음속에 이런 생각이 든다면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 내 눈에 비늘 같은 것이 덮여 있어서 착각의 인생은 살아가고 있진 않는지, 죄의 비늘이 여전히 덮여져 있는 것이 아닌가, 현실을 착각하며 하루하루의 삶을 기쁨으로 내 마음대로 삶을 살고 있지는 않는가. 여러분, 신앙생활은 소모적인 투덜거림을 그치고 지금 해야 될 내 일을 묵묵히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나의 길을 인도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그 도상에서 분명하게 확신할 수 있을 것입니다. 피하고 싶은 현실, 마음에 들지 않은 현실이지만 자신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아름답게 수용하게 된다면 그 속에서 가장 고귀하고 아름다운 삶의 꽃을 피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총이 그곳에 덧입혀 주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신비입니다. 지금 호적 등록을 위해 걷는 요셉의 자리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불평의 자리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투덜거리지 않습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길을 묵묵히 걸을 뿐입니다. 왜요? 그것이 자신이 해야 할 일임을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불평하는 건 참 쉽습니다. 요셉이 하는 것 마음에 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별로 자신의 마음속에 크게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참 시시한 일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일은 반드시 누군가가 행해야 되는 일입니다. 교회가 어지럽혀져 있으면 누가 잘못했는가라는 것을 따지기 전에 내가 먼저 걸레를 들 수 있어야 됩니다. 굶주린 이웃을 보면 누가 잘못해서 저런 사람들을 양산했는가라는 것을 따지기 전에 내가 먼저 밥을 지을 수 있어야 됩니다. 사회적으로 시끄러운 일들이 있을 때에 누가 먼저 손가락질하는 것보다는 내가 먼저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중보할 수 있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왜요?
지금 나에게 그것을 보이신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그 일을 이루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일은 투덜거리지 아니하고 묵묵히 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비로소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시면서 나를 사랑하고 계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은 때때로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왜? 라고 수없이 물었지만 여전히 답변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침묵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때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라는 그 사실, 그 불변의 진리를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사랑을 믿는다면 이제 투덜거림을 그치고 이제 불평을 그치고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서 원하시는 베들레헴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발걸음은 어느덧 예수님의 탄생의 장소인 베들레헴에 이르게 될 것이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의 전부이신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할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이 될 줄 믿습니다. 계속되어지는 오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길 원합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하였더라. 아멘. 히브리 사람들은 우리의 약혼에 해당되는 것을 키두싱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은 사실상 약혼이란 뜻보다는 정혼의 의미에 가깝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당시 히브리인의 관습으로는 일단 정혼을 하면 결혼식을 하지 않은 데에도 불구하고 남편이라고 아내라고 부를 수 있었습니다. 이들은 후파라고 불리는 결혼 예식만 남겨놓았을 뿐 이미 결혼한 사람과 진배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십구 절 말씀에 그의 남편 요셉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요셉에게 있어서 마리아의 태중에서 예수님께서 탄생하신다라는 것은 정말 당혹스러운 일입니다. 고통스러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잠자리를 함께하지 않은 사이였기 때문입니다. 잠자리를 하지 않은 약혼녀가 아이를 잉태한다라는 것은 당시 사회적 통념상 부정한 여인으로 취급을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의 율법인 신명기 이십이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처녀인 여자가 남자와 약혼한 후에 어떤 남자가 그를 성읍 중에서 만나 동침하면 너희는 그들을 둘 다 성읍문으로 끌어내고 그들을 돌로 쳐 죽일 것이니, 마지막 뒷부분에 너는 이같이 하여 너희 가운데에 악을 제할지니라.
여러분, 이 일은 악에 해당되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요셉이 마리아의 부정을 구실로 약혼을 파기한다면 마리아는 말할 수 없는 고난 가운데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곧 죽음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요셉이 지금 베들레헴으로 호적하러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갈등이 있었겠습니까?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내가 정말 이 부정한 여인과 결혼을 했다, 해야 한단 말인가? 마을 사람들이 이 사실을 안다면 얼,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바람직한 것인가? 참 갈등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만삭의 정혼녀가 고향 나사렛에서 아기를 출산하면 여러 가지 곤경에 빠질 것을 염려해서 요셉은 일종의 원전 출산을 시도한 것이다 라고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요셉은 쉽지 않은 결단을 내린 것만은 너무나도 자명합니다. 의로운 사람이었던 요셉은 사랑하는 아내 마리아에게 불행이나 상처를 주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일들을 그대로 두면서 가만히 끊고자 했습니다. 그때 주의 사자가 꿈속에 나타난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한 것이지요. 이 아이는 성령으로 태어난 것이고 이 아이의 이름은 예수고 이 아이를 통해서 백성들이 죄에서 구원을 받게 될 구원자가 될 것이다 라는 사실을 명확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말씀을 듣고 요셉은 마리아의 모든 수치와 아픔을 함께 나누면서 호적을 하러 그 머나먼 길을 감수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로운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만 의롭다함을 인정받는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 앞에서도 자신의 이익의 여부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끝까지 고통을 감수하고 함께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의로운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성경에서 보게 되면 마치 마리아와 요셉이 태중에 아기를 잉태하는 그 과정 참 낭만적인 것처럼 여길 수가 있습니다. 성탄절의 캐롤송을 부르면서 낭만적인 아기 탄생의 모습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만 현실적으로는 너무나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현실적으로 부인하고 싶고 경험하고 싶지 않은 현실의 모습입니다. 잠자리를 같이 하나 하지 않았는데 임신을 했습니다. 지금 호적을 위해서 가는 길인데 만삭의 여인과 함께 그 길을 간다는 것 고통스럽습니다. 너무나 많은 인파로 말미암아 포근한 잠자리조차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짐승과 함께 잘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놓여 있습니다. 금방 어린아이는 태어날 것 같은데 그를 돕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무엇 하나 편안함을 줄 수 없는 상황 속에 놓여 있단 말입니다. 고통의 상황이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이런 많은 사람들은 자신에게 유리한 상황이고 이익이 된다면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에게 손해가 나거나 고통이 되고 힘든 상황이 된다면 행동하려 하지 않습니다. 예전에 개그맨 지상렬 씨가 사람에게 실망했던 이야기, 고개를 끄덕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전에 그가 호랑이와 인간의 축구 대결이라는 프로그램에 출연을 했습니다. 호랑이가 공을 아주 참 좋아하더랍니다. 그래서 한번 호랑이가 호랑이의 공을 빼앗았을 때 화가 난 호랑이가 앞발로 지상렬 씨의 가슴을 할퀴었다고 합니다. 입고 있던 오리털 파카가 다 찢어졌을 뿐만 아니라 지상렬 씨는 이 미터 정도 나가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땅바닥에 나가 떨어지자 너무나 많이 아파서 일어나고 있는데 코디가 막 달려와서는 어마, 오빠 어떡해요? 어디 다친 데는 없어요? 라고 말하면 참 좋을 터인데 순간적으로 하는 말이 어머 오빠 어떡해요? 이 파카 협찬받은 거란 말이에요. 라고 말하더랍니다. 그래서 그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파카마도 못한 인간인가? 라는 생각이 들자 마음이 너무나 씁쓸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주어진 상황에 유불리를 따지게 되면 상대방의 아픈 마음이 보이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상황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상대의 상처난 마음, 아픔과 고통을 헤아릴 수도 없고 싸매어 줄 수도 없습니다. 도리어 상대방에게 상처만 남길 뿐입니다. 어떻게 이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입니까? 마틴 부버라는 분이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나와 너의 관계는 점점 사라지고 나와 그것의 관계가 세상을 점점 지배한다. 나와 너의 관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관계입니다. 지금 마리아와 요셉의 관계, 고통을 함께 나누는 관계가 바로 너와 나의 관계입니다. 그런데 그 관계가 자신의 욕망을 위한 수단으로 전락되는 순간 그 관계는 나와 너의 관계가 아니라 나와 그것의 관계로 전락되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서로를 수단으로 여기게 되고 이용가치로 대하는 세상이 되고 말았다라는 한탄입니다. 이렇게 된 세상은 너무나도 삭막하기 그지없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마치 가이사르 아구스도가 자신의 돈과 권세를 위해서 인구 조사를 실시하여서 요셉과 마리아를 수단화하는 것과 마찬가지의 모습입니다. 이 수단화 과정이 되는 과정 속에 보게 되면 마리아의 만삭과 요셉의 고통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픔과 고통이 카이사르에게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직 카이사르의 아구스도의 배만을 위해 존재하는 도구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러한 세상은 삭막한 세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여러분, 상대방을 나와 그것으로 바라보는 그것은 죄입니다. 우리의 관계는 나와 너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어렵고 힘든 일이 있으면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서로 고통을 감싸 안고 눈물을 흘릴 수 있어야 됩니다. 고통을 함께 나눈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어 있고 하나님의 사랑과 평화가 임하게 되어 있고 아기 예수님이 탄생되어지는 구원의 현재가 그 속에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지금 요셉은 마리아와 함께 나와 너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함께 고통을 나누고 있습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의 그날까지 묵묵히 그들은 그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를 둘러싸고 있는 세상은 여전히 나가 그것의 관계 속에서 폭력과 이기주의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희뿌연 미세먼지가 세상을 가리는 것처럼 어머 오빠 어떡해요? 이 박하 협찬받았단 말입니다. 라는 말들이 횡행하는 난무하는 시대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요셉과 마리아는 그 고통 속에서 서로 함께 위로하고 소망을 불어넣어 주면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위해서 묵묵히 그 길을 떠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소명을 감당하는 과정은 고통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함께 나누는 소명의 끝자락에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이 사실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북부가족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 있다라는 사실 하나만으로 그 누군가에게 조그만 희망이 되고 조그만 기쁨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로 인해 슬픔에 잠긴 사람이 하늘의 기쁨을 회복하고 소망이 없어 탄식하는 그 누군가에게 새로운 소망을 안겨주며 고통의 자리에 주저앉아 울고 있는 그 누군가의 눈망울을 씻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대림절 세 번째 촛불의 밝음이 온 누리에 아름답게 퍼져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도의 즐거움에 함께 즐거워하고 성도의 슬픔에 함께 슬퍼할 수 있는 은총을 덧입혀 주옵소서. 요셉을 통해 들려주신 음성, 서로의 고통을 함께 나눌 수 있는 영성을 허락하여 주시고 자신에게 맡겨진 베들레헴의 소명을 품고 투덜거림과 불평 없이 묵묵히 그, 묵묵히 그 길을 걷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 말미암아 아기 예수님의 탄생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우리 가운데 들려오게 도와주시고 세상 온 누리에 아름답게 퍼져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